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힐. 나머지 때려놨어요?
아이고.
아, 뭐 바로 앞에 이러고 있냐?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그냥 바로 들어오라고 말할걸.
사삼칠 노배럴로 쓰면 애매하지 않나?
Our insider dropped off your gear at the specified location.
저 사삼칠 예전에 쓸 때 노베럴을 많이 쓰긴 했어요.
Retrieve it and get back in the fight ASAP.
지금 배럴이 오만 원밖에 안 해가지고.
아, 그래요?
전부 다.
오.
비쌀 때는 사만 원 하던데?
네, 전부 다.
제일 비싼 게?
총이 비싸요. 십오만 원? 총이 십오만 원 이게 이거 물소리 듣고 물에 오는 애들 잡아도 돼.
Excellent, operator. You completed the mission.
이거 안 들어오나?
만델도 있네. 여기 만델 플레이는 어때요?
만들 여기 좋, 괜찮아요. 근데 만들 플레이하기는 어떨지 몰라가지고. 여기 의료시험구역 한, 한 팀?
Power to the pipe gates can now be restored.
나도 나는데?
찍어봐?
그럼 좀, 좀 멀어, 근데.
어, 리프트 탔다. 왼쪽으로 넘어갔어요, 리프트.
Nearby.
없어요?
Power to the pipe gates has been restored.
아, 지랄.
Take advantage and get to the extraction point.
여기, 여기.
Got him.
맞았어. 여기 앞에 있어.
Enemy there.
가본다?
어.
레펠 탔는데?
빠졌다며. 어, 빠졌다, 이거. 바퀴 쳐.
탔어요. 아이고.
아마 크랙?
올라와. 어, 올라와, 올라와. 안 할 거야, 이거.
사클이었어?
어, 굳이 안 할 거야, 이거.
쟤 총 뭐야? 나 갑바 이렇게 빨리 부서지지?
저 큐씨큐 아니야?
큐시큐인가? 레이븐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큐씨 없어. 저거 교도소장이 있을 수도 있어.
아, 립탄이네, 씨발.
<laughs> 이거 립탄이
큐씨큐 립이지?
어. 이동해?
이동할까, 그냥? 굳이 뭐 쟤들이랑 엄청 길게 할 필요가 없지 않나, 우리?
그렇긴 해.
한 팀 나갔으려나?
모르겠다, 쟤.
Who needs this?
이건 챙겨야지. 여기?
우리 밑에, 그 밑에 애들 아닌가? 사운드?
Never mind.
우리 아까 밑에 있던 애들 같은.
아래 같은데요.
예, 아래. 우리 밑에 있던 애들. 애들 사운드 같은.
올라가, 위로?
키로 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운드 끼는 게 낫지 않나?
나온다.
그렇긴 해. 나는 하- 교전 보고 싶어. 나 스타 없다.
저 멀리서 싸우는 것 같아. 약기 많은 것 같거든, 이판.
응.
저 앞에 있다.
있었어요, 여기.
Target located.
아.
나 들켰어. 그래도 여, 저 이쪽이야.
하나 다운.
여기 둘.
민다?
어, 오육사오. 위룡이 오육. 올라갔다.
나 앞에 있어, 정면에. 한 번만. 호준포.
위룡 오육이야.
위롱 내 앞에. 십 호.
하나 필.
여기 건, 건너편이다, 건너편에. 끝에. 왼, 왼쪽 선상에 끝에.
Move there. Throwing drill.
그쪽에 맞아?
Two crack, two crack.
여기 먼저 미는 게 낫지 않아?
순하다, 쟤.
어. 다, 손, 손 대볼게요, 이거.
다 다운이에요.
사운드 또 나는 것 같아. 조심해봐. 내가 리바 할게. 가는 중.
아,
악몽님 근처 봐줘요.
네.
이거 수리키 백이십 짜리 좀 쓸게요.
아, 네네, 쓰세요.
알았어. 너 스나 쓸래?
어, 한 자리 있어. 스페이 위에거든? 다 있자, 우리.
Extraction point here. Hurry up.
들어올 만한 곳.
어디서 보고 있으면 돼? 여기서 보면 돼? 아니면 앞에까지 라인 땡기는 게 나아?
땡겨도 돼. 땡기고, 요쪽에서 애들 나오거든. 핑에서.
탈출구가 이쪽인 거죠?
Move there.
아래요, 아래.
지하, 미자, 지하. 아래, 아래.
아래에요?
아래 터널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
아.
저기 연기 나이는, 나오는 터널 보이시나?
아, 네.
안 보이네, 내 핑. 왜 안 보이지?
저 이번 걸로 나가요?
아니, 안 나가. 저기 헬기 타추 나와.
Swapping mags.
사운드 난다. 우리 아래?
위에? 옆에?
여기 아니야?
아래 들리지?
여기 아니야?
This way.
여기 아니야?
어.
인데 뛰어봐봐, 뛰어봐봐. 가방 탈출구 할란다.
What can we catch?
혼자야, 얘.
This is getting interesting.
물에 들어갔는데?
너도 가, 그러면.
Enemy.
어디로 가야 돼? 아, 밑에 있어?
나갔어요?
어, 나갔어.
아, 까비. 아까 그 클론가?
아니야, 랩터였어. 나갈 준비하겠다.
확인.
좀만 더 있지 않을까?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둘 다 길을 몰라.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가요?
왔던 길 위지?
어.
어떻게 가더라?
뭐, 거 빠져, 빠져.
악몽님 따라가면 되나?
에헤.
무거워서 안 된다.
날먹 위룡.
여기로 가야 돼?
어, 일로 와야 돼. 아, 일로 와도 돼, 일로 와도 돼.
Say cheese.
그로스 친구들 같은데?
있다. 가자. 다운 시켜놨어, 한 마리. 그래서 레펠 탈 거야, 레펠 탈 거야, 여기서.
Who's there?
확인.
Drill charge out!
맞았어, 드릴?
Ten seconds left. Be ready to go.
바퀴 쳐, 킬. 탈출해.
안돼.
탈출하라고? 어, 탈출 이게 끝인데?
Welcome back.
어?
어, 일단 나 살려.
I forgot it.
우리 못 나가는데, 우리? 아니, 왜 빠졌어?
응?
시간 될 줄 알았지.
아, 안 돼, 안 돼.
가방 탈출한 거예요?
예.
<laughs> 이게 뭐야?
안 돼.
I'm looking for a